안녕하세요. 자전거와 캠핑 이야기 자캠욜로티비입니다. 아, 오늘 이 시간에는요, 그동안 자캠이 직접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파워뱅크, 유에스비 탄소 매트, 그 다음에 에어매트, 온수 보일러 등을 가지고 직접 캠핑을 좀 다녀왔습니다. 캠핑을 다녀온 곳은 옥천군 동이면 소재의 더 팜랜드라는 곳인데요. 이미 차박의 성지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음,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. 과연 자캠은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의 일박 이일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겠습니다. 자, 출발! 원래 운영하고 계시던 사이트인데요. 어, 정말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았어요. 아, 음, 마치 차박을 위한 사이트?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낚시도 하고 계시네요. 비가 좀 많이 와서 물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래도 배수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흙이 마사토 종류 같아요. 이쪽에 오니까 아마 개수대랑 화장실을 지금 준비 중에 있으신 것 같아요. 네. 경치가 아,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. 아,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 계시고요. 어, 방송을 라이브 스트리밍 하실 것 같은데 어, 이게 휴대폰이 제대로 안 터져서 어, 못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조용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잡으세요. 네. 여기는 지금 현재 시각은 예, 여섯 시 사십팔 분인데요. 어, 휴대폰이 안 터진다고 해요. 휴대폰이 안 터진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직접 전화를 좀 걸어 보겠습니다. 정말 안 터지는지 직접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
마스터 정보기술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저희는 제 휴대폰은 에스케이인데 터집니다.
컴퓨터와 복사기, 프린터 및 사무기기 판매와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카톡이나 이런 거 어,
전문 엔지니어들의 신속한 서비스로.
원활하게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아, 잠시 이렇게 휴대폰에서 조금 거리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서 <laughs> 아이들을 둔 부모라고 하면 아마도 다 같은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음, 물안개가 정말 멋지게 피어오르네요. 아, 이쪽으로는 이렇게 올라갈 데가 없네요. 그래서 조금 더 걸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여기는 길인가 봐요.
이 자리가 명당이라고 하는데 어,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어제는 금요일이라 그런지 캠퍼들이 많이 안 내려온 것 같아요. 저희, 저희 텐트 자리입니다. 졸라고 녹화구만. 밤새 저희 가족을 따뜻하게 지켜준 온수 보일러예요. 자, 따뜻한 물이 계속 순환되면서 김 나는 거 보이시죠? 어제 좀 밤늦게 왔어요. 그래서 깔끔하게 설치는 못했어요. 배터리는 어, 온수 보일러를 풀로 가동했는데요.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휴대폰 충전도 같이 하고 있고요. 요거는 스탠리 워터 저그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불, 물 그리고 밤새 보일러에 그 열원 공급을 할 수 있도록 가스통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이 들어오는 곳 입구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, 어, 사장님하고 통화할 때 요번에 옆에 새로 이렇게 사이트를 좀 만드셨대요. 그래서 어제 저희가 이 새로 만든 사이트로, 어, 들어왔다가 다시 처음에 있던 데로 갔어요. 왜냐면 바닥이 아직 노면이, 어, 다 좀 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, 음, 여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조금만, 어, 정돈이 된다고 하면 텐트보다는 차박을 위한 사이트? 네. 음, 아, 어디 가도 이렇게 멋진 view. 네, 지금 사이트, 요거는 화장실이에요. 이렇게 조금 더 가볼게요. 금요일 저녁에는 한 절반 정도 찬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제 비가 오는 바람에 조금, 어, 덜 들어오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새로 조성된 사이트를 한번 둘러보고 있어요. 계속 가면서, 야, 음, 앞으로 차박의 성지? 네, 차박의 성지라고 해도 과언이 안 될, 아닌 것 같습니다. 야, 그냥 자리가 그냥 자리가 명당이네요. 어디에, 어디에 계시더라도 명당 자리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새로 공사를 해서 만드신 사이트를 지금 둘러보고 계십니다. 아, 여기까지가 있고요. 이 옆에도 또 뭘 만드시려고 하시나 봐요. 이 아랫부분도 계속 가면서 충분히 좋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뷰가 아름다운, 어, 캠핑장으로 거듭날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옥천 팜랜드, 어, 두 번째로 또 추가로 이번에 만드신, 어, 사이트를 구경하셨는데요. 개수대, 화장실, 현재로서는, 어, 턱없이 부족합니다. 이 인원을, 어, 지금의 화장실과 개수대로 어떻게 소화를 하실지 저는 좀 걱정이 되네요. 오히려 개수대와 화장실을 좀 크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, 어, 이동식 화장실도 또 보이네요. 음, 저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네요. 뭐 추가적으로 계획이 있으시겠죠? 들어오는 입구인데요. 팜랜드를 오다 보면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눠지는데 다 같은 길이에요. 아, 안녕. 같은 길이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어느 길로 오셔도 상관없습니다. 에 도착하면 이렇게, 어, 건물이 보이는데요. 어, 오시면 저도 여기 사장님을 못 뵀어요. <laughs> 사장님을 못 뵀는데 입구에서 오시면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저희 사이트가 있는 곳이고요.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. 전기가 안 들어온다는 게 아, 가장 큰 단점 같아요. 지금 이걸 보시면 피실 현위치네요. 어, 이동식 화장실 있고요. 어, 이렇게 사이트가 있네요. 저희가 설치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사이트 이렇게 돌아온 것 같아요. 수대를 한번 살펴볼게요. 개수대 이렇게. 음, 개수대는 이렇게 음, 깔끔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장작도 파시는 것 같아요. 장작도 이렇게. 저희는 어제 늦게 와서 불멍을 못했어요. 그냥 고기만 구워 먹고 잤는데 화장실, 화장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화장실은 하나. 이 세면, 세면대인가요? 어, 느낌은 그래 보이네요. 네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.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 많은 인원들이 오게 되면 개수대나 화장실이 정말 턱없이 부족한데 어떻게 소화를 하실지 좀 심히 걱정이 됩니다. 가스를 사용 후에는 밸브를 꽉 잠가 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보조 안전장치 혹시라도 있을 가스 누출에 어제 저희의 그 잠자리였는데요. 에어매트의 차가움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은박 도자를 깔았고요. 그 다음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유에스비 온열 매트 따뜻했습니다. 열원은 이렇게 유에스비를 그 파워뱅크에 꽂아서 사용했기 때문에 보다 따뜻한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바람이 빠지는 동안 저는 다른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원래 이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눕히게 되면 이 공간이 에어매트 사용할 때 공간이 생깁니다. 그럴 때는 헤드레스트를 빼셔서 반대로 꽂으십니다. 반대로 꽂으시면 이만큼까지 그 에어매트가 받쳐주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평탄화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
네, 일박 이일 캠핑을 마치고 저희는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. 본인이 가져온 쓰레기는 직접 수거해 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. 한참을 들어왔는데 어제 밤에 들어와서 길을 제대로 찍질 못했어요. 오늘은 나가면서 들어오는 길에 어, 상태를 한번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아래쪽에는 흙탕물이 좀 있고요. 웅덩이가 있어서 승용차들은 위쪽 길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안녕하세요. 어제 밤늦게 들어와서 어, 옥천 팜랜드 일 박하고 지금 나가는 길입니다. 음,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길이 외길 구간이 많아서 혹시라도 앞에 차량이 이렇게 마주오게 되면 비켜줄 공간이 없는 곳이 많아요. 그래서 시간대를 잘 맞춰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처럼 차량이 마주오게 되면 이렇게 비켜줘야 됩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지만 어, 운전이 초보이신 분들은 막상 부딪히시면 조금 당황하실 것 같아요. 길의 노면 상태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계속 이런 상태로 어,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드디어 문자와 메시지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아, 오지를 갔다 온 것 같아요. 정말 답답하네요.